뭐 줘야 되지?
빙하유의 비키니가 만지고 싶구나.
아, 나 제일 현명하지 않을까? 빙하유의 비키니.
머리에 리본이나 빨리 매십시오.
<laughs> 무슨 소리를 하고 가신 거예요? 무슨 소리를 선생님, 근데 이거 고로시 하면 혼나죠. 별건 아니고. 선생님, 놀랍게도 저희 방송에서 하신 첫 채팅이 이거가 됐어요. 이게 첫 채팅이잖아요.
아니, 하유님 방 첫 채팅이 빙하유의 비키니가 만지고 싶구나였네.
선생님.
다행으로 생각하세요.
원래는 필터 없이 말하려고
이름만 가리면 대학이면
필터 없이 얘기하려, 필터 없이 뭐를?
빙하유의 쭈쭈가 만지고 싶구나.
어떤 거를? 뭐를? 아!
엉덩이도 만지고 싶구나.
못할 것 같아. 온돈, 도망가, 도망가.
와케 아빠 보잉 보잉.
세상에, 이런 경우는, 와키아파 보잉 보잉.
칙칭도 후덜덜.
아니, 사람아!
그냥 두 분이서 하시고 찜질방도 다녀오시죠.
예, 왜 그러세요, 선생님? 저를 자꾸 보내세요, 왜.
엄마 정 서서 옆집 보내세요.